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그리고 수면건강센터에서 일하는 정신과 의사 이은이라고 합니다. 불면증은요, 본인이 잠이 들기가 어렵다고 하거나 잠이 잘 유지가 안 된다고 하거나 혹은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다고 하거나 잠에서 너무나 일찍 깨서 더 이상 잠을 못 자는 경험을 일주일에 3번 이상 그리고 3개월 이상 할 경우 그런 분들이 낮 동안의 피로감이나 낮 동안의 일상생활에서의 어려움이 잠을 못 주무시는 것 때문에 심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이 잘 생기시는 유형은 제가 오늘 3가지로 설명해 볼 건데요. 우선 첫 번째, 수면 스케줄이 불규칙한 경우입니다. 잠을 들어가는 시간이나 잠자리에서 나오는 시간 자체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직업적으로 그러신 분들도 있고, 내 출근 스케줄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주중에는 바빠서 못 자는 잠을 주말에 몰아서 주무시는 분들이 있죠. 이런 수면 스케줄이 불규칙할 경우 내 뇌 속에 잠을 자는 시계가 불규칙한 생활 습관 때문에 잘 작동을 안 하는 경우들이 흔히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침대를 잠을 자는 것 외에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불면증이 잘 생깁니다. 우선 침대에 누워서 TV를 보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TV를 보다가 잠이 들고 중간에 깼을 때도 일어나서 다시 TV를 보시고 TV를 켜놓고 주무시는 분도 있고요. 또 젊은 사람 중에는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게임을 하거나 SNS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뇌가 자꾸 깨어난 채로 침대에 누워있는 경험이 쌓이고요. 밤에 잠을 자다가도 저절로 뇌가 깨어나는 그런 현상이 잘 일어납니다. 이 역시 불면증의 안 좋은 습관이고 불면증이 잘 생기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로 생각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생각을 평상시에 많이 하시는 분들이 누워서도 이 생각 저 생각을 하다 보면 뇌가 역시 각성되고 잠을 잘 못 자는 경우가 생기죠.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잠을 잘 못 주무시는 경험을 할 위험이 점점 올라갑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잠자리에서 쉬는 경우가 많이 있으시고, 또 출근하실 필요가 없으니까 아침 일찍 안 일어나시고 늦게까지 누워 계시기도 하고, 어젯밤에 못 잤는데 그걸 보충하려고 오늘은 오전 내내 잠자리에 누워 계시기도 하고, 나는 왜 잠이 안 올까 고민하면서 누워서 걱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서 불면증이 더 잘 생기죠. 잠을 못 주무시는 경험 자체가 짧을 때는 수면제를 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면 스케줄을 조정해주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불면증이 3개월 이상 오래된 경우 만성화되어서 아까 말씀드린 습관들이 있는 경우 특히 그런데 수면제만 먹어서는 치료가 안 됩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수면 스케줄이 그대로 불규칙적이시면 수면제를 먹지 않으면 못 자는 상황이 되고, 수면제를 먹어도 침대에서 계속 딴 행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누워서 생각을 많이 하시는 습관이 그대로 있을 경우 역시 수면제를 먹어도 제자리 걸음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를 하는 것이 현재까지는 세계적으로 불면증의 치료 방법 중에 제일 효과가 있는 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불면증은 하루나 이틀, 일주일, 열흘 충분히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있었을 때 본인이 원래 수면 스케줄이 일정하고 어제 못 잤더라도 오늘 일찍 일어나서 활동을 하고 그러다 보면 잠이 제자리로 돌아온 경우가 많고요. 역시 잠자리에서는 잠만 주무시고 잠자리에서 다른 행동이나 생각을 많이 하시는 등의 일을 안 하려는 노력은 분명히 불면증에서 빨리 벗어나는, 그리고 불면증을 예방하는 좋은 습관이 될 겁니다. 잠을 잘 자면 다음날 컨디션이 훨씬 좋으시죠? 좋은 잠을 잘 주무셔서 건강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